칠 년을 넘게 또 이렇게 쭉 팀으로 유지한다는 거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여기서 가장 누가 좀 힘이 돼서 끌고 왔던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는 리더일 거라고 보통 생각을 하는데 예.
아무래도
멤버들 마음속에 오마이걸이라는 그 음, 팀에 대한 그 깊숙한 마음이 다 좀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일단 미라클에 대한 그 마음이 조금 동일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사실은 어, 오마이걸로서 조금 더 보여주고 싶은 생각이 있었고, 그래서 멤버들끼리 사실 이야기를 해보니까 오마이걸을 너무 사랑하고 미라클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있구나, 이거를 느끼면서 칠 년이 지나고 나서 더 오히려 아, 내가 더 멤버들한테 더 잘해야 되겠다, 이런 진짜 따뜻한 멤버들 속에 있구나, 이걸 느끼거든요, 항상.
음.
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뭉칠 수 있었던 이유는 사실 각자 그냥 속에서 정말 단단하게 팀을 생각하고 있었던 그 마음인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그 리더 입장에서는 주도적으로 이끈 사람은
네. 네, 누구의 강요도 없었습니다.
예, 없이 멤버들의 마음이 모아졌다.
<laughs> 네.
네, 유아 씨 보기에는 어때요?
근데 아무래도 저희 리더 언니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저희 여섯 명이 잘 함께 다시 모여서 다시 리부트해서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고 언니한테 늘 저희 멤버들도 다 감사한 마음이 있어요.
예, 그쵸. 예, 예, 네,
그래서.
네. 그래서 주도적인 인물을 꼭 한 명을 꼽자면 우리 캔디 리더 우리 효정 씨를 예 꼽고 싶습니다. 네, 기자님.